일본이 한국을 무시하고 아는 체 하지도 않기로 하는 내부적인 결정을 내린 게 아닌가 하는 의견이 나옵니다. 특히 다른 일본 내 인물들은 몰라도 일본 외무상은 이웃 국가에 대해서 기본적인 코멘트를 해야 합니다. 외교장관이 상대 국가에 대해서 계속 멘트를 피하는 것은 그 국가와 단교할 정도의 치명적인 문제가 있지 않은 한 반드시 응대해야 하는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제 한국을 상대하지도 말자는 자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3월 교도통신이 일본 자민당과 국회의원 내에 폄한 분위기가 팽배한 맥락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들은 한국을 상대하지도 말고 무시하자는 행동 중인데 대표적으로 주일 한국대사는 물론이고 외교장관까지 무시하고 만나지 않는 한일 역사상 최악의 외교 무례를 보이면서 적지 않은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본의 외교 무례 가운데 오히려 한국은 다른 영역에서 일본을 곤란하게 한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현재 일본 외무상이 어떻게 코리아 패싱을 보이고 있으며 한국은 일본에 어떠한 반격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모테기 외무상이 보여준 기자회견에서의 한국 패싱은 그야말로 외교 무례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모테기 외무상은 23일 오후 정례 기자회견에서 일본 기자의 한국 관련 질문을 사실상 묵살하는 행태를 보인 것입니다. 이날 회견에서 아사히 신문 기자가 주권 면제를 인정해 일본 정부의 배상 책임을 부인한 서울중앙지법의 지난 21일 위안부 소송 판결이 한미일 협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와 이 판결을 계기로 3국 간 협력을 어떻게 추진해 나갈 것인지 물었습니다. 그러나 모테기 외무상은 난해하다고 볼 수 없는 이 질문에 미안하지만 질문 취지를 잘 모르겠다고 반응했습니다. 모테기 외무상은 아사히 기자가 거듭 21일 위안부 소송 판결이 나왔잖아요 라고 하자 그건 알고 있다 라고 하면서도 그런 질문을 하는 의미를 모르겠다고 모르쇠 답변으로 일관했습니다. 이에 아사히 기자가 어이없어하는 목소리로 질문은 말 그대로입니다만 이라고 대꾸했고 모테기 외무상은 약간 내 사고를 넘었다며 납득하기 어려운 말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그는 마치 펑쿨색 환경상 같은 특유의 동문서답 대답을 이어갔는데요. 모테기 외무상은 만약 질문을 해설해준다면 이러이러한 것으로 영향이 생길 것 같은데 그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떤 관련이 있는지 내가 몰라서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 그 설명을 해주면 대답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횡설수설하는 모습입니다. 모테기 외무상은 자기 마음대로 돌발 발언을 하기로 유명합니다. 물론 미국이나 기타 유럽 국가에 대해서는 어느 때보다 예의 바르고 논리 정연한 모습을 보여줘 장관같이 행동하지만 한국에 대해서는 막말이나 날선 비판을 가하며 이제는 코리아 패싱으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본 정부가 외무상을 통해 코리안 패싱을 대놓고 드러내자 일본 언론조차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신임 한국 외교부 장관이나 한국 대사를 냉대하고 각료들에 대한 예방이나 회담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태도는 외교적으로 치졸하다. 난제가 있기 때문에 더욱 직접 이야기하는 성숙한 이웃나라 관계를 명심해야 한다고 논평했습니다. 모테기 외무상이 정 장관 취임을 계기로 전화통화도 한 번도 하지 않았으며 강창일 일본 주재 한국 대사도 만나지 않았음을 이르는 것입니다. 일본 외무상이 신임 한국 외교부 장관이나 주일 대사와의 접촉을 사실상 거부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은 한국을 이렇게 무시하면서도 한국의 60만 장병을 쿼드에 동원하자라면서 한국은 군사대국이고 쿼드 동맹의 보탬이 될 것이라며 한국을 쿼드에 가입시키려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코리안 패싱을 내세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미 국무부 등의 한국 쿼드 가입 문제를 부추기는 이중적 행태를 보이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계속 이렇게 한국 쿼드 문제를 들쑤시자 이번엔 중국이 한국에 사실이냐고 묻고 있습니다. 홍콩 SCMP에 따르면 최근 중국은 한국 정부에 여러 차례 쿼드 가입을 할 것인지 묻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SCMP는 24일 복수의 외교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하면서 중국이 쿼드를 자국 영향력 억제 움직임으로 인식하고 참여국 확대를 우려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그 가운데 중국 측이 한국의 미국 주도의 반중국 블록 쿼드 참여 여부에 대한 입장을 여러 차례 문의했지만 한국 정부가 참여 초청을 받은 적이 없다는 입장을 지속해서 밝혀왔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에서는 한국이 쿼드에 참여하면 결국 삼각 동맹이 되고 이는 동북아시아의 작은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될 것이라고 경계한다고도 전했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중국이나 일본의 행태를 경험해온 한국 입장에서는 결국 과거 청일전쟁 때 그랬던 것처럼 자신들의 전쟁을 한국에서 벌이려는 중국과 일본 모두 다를 게 하나도 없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외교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한국이 일본보다 선제적인 움직임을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우선 최종건 외교부 1차장은 중남미 3개국을 연이어 방문하며 코로나와 경제협력 등을 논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순방 시작을 앞두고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를 결정하면서 이 문제가 단숨에 주요 의제 중 하나가 된 것입니다. 방문 3개국 그리고 차관회의에 만난 중미 8개국 대부분이 태평양을 공유하는 국가라는 점에서 최 차관은 방문 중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거론했습니다. 6박 9일간 총 8회의 양자회담에서 오염수에 대한 우려를 표시하며 상대국의 공감을 끌어냈고 한중미 통합체제 외교차관 회의에선 오염수 방류 결정에 대한 우려와 국제사회 공동대응 필요성, 공조 강화 방침을 공동성명에 넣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움직임에는 적지 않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남미 국가들이 생각보다 일본의 오염수 방류를 한국으로 인해 크게 인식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최 차관은 6년 만에 재개된 한 SICA 회의는 중미 국가들이 태평양 연안국이라는 정체성을 새삼 자각하는 계기가 됐다며 오염수 방류가 남일이라고 생각했던 국가들도 자국 어업 등에 미칠 영향을 크게 걱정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한국 방문단은 방문 기간 동안 중남미 각국 정부에 바다는 하나고 태평양은 지구의 가장 큰 우물이며 우리는 우물을 공유하는 공동체라는 점을 강조했다고 지속적으로 말했습니다. 일본인은 과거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탔다고 유언비어를 퍼뜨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한국이 일본이 태평양의 우물을 위험하게 하고 있음을 전 세계에 알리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유언비어도 아니고 사실이기에 인접국들은 한국에 고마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일본이 지리적으로 멀기 때문에 자신들과는 큰 관련이 없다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었지만 이제 한국을 통해 각종 오염수 방출 시뮬레이션이나 인체에 치명적인 방사능 물질들이 유입되는 과정, 그리고 그 가운데 일본 정부의 무성의한 방식을 이번 기회로 제대로 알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이는 일본이 자랑하는 스피드 외교보다 훨씬 발빠르게 한국이 먼저 움직인 점이라는 것입니다.
일본은 오염수 배출 문제를 미국과 독일 등에만 브리핑하고 지지를 얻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독일은 아예 멀리 떨어져 있는 유럽 국가로 태평양 국가들은 일본이 등한시했던 것입니다. 또한 미국은 태평양 인접 국가로 가장 큰 피해국 중 하나로 예상되지만 이미 일본과 얘기가 끝난 상황입니다. 따라서 최 차관은 일본보다 빠르게 움직여 중남미에서 일종의 방어선을 친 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동안의 국제사회에서 한국이 중국을 제외하고는 이렇다 할 지원군을 얻지 못한 상황에 태평양을 인접한 민주진영의 남미 국가들이 대거 들고 일어난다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이제 남미에서 무시할 수 없는 경제적인 협력국으로 떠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은 한국은 중요한 국가로 인식이 되어 서로 힘을 합치는데 매우 협조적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아무리 한국이 중요한 정보를 주더라도 서로 신뢰가 두텁지 않으면 제대로 반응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 측은 지난해 우리나라가 중남미에서 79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사업을 수주했는데 이는 최근 몇 년 새 1000% 급증한 것이라며 인프라 분야와 더불어 친환경, 디지털 분야도 중남미의 협력 여지가 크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협력을 해놓으면 앞으로 국제무대에서 한국이 좀 더 힘을 받는다는 것도 또 하나의 성과가 됩니다. 국제무대 투표권의 17%를 차지하고 있는 중남미, 한국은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를 더욱 압박하는 한편 자체적인 외교 역량으로 코리아 패싱을 통해서 아나무인의 외교를 하는 일본을 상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한국 패싱을 하면서 국제무대에서 한국을 무시하는 모습을 반복하고 있습니다만 한국은 오히려 한국을 신뢰하는 국가들과 힘을 합쳐 일본의 만행을 알리고 전 세계의 환경을 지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